예, 얼마 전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예, 누가 나의 보호자다. 잘 <laughs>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내가 될 수 있으면 보호자가 되지 누가 나의 보호자가 되는 것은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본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난번에 병원에 갈 때도 새벽에 한 시에 저 혼자 갔어요. <laughs> 네. 그래서 갔다 왔고 안 좋아서 아침에도 또 혼자 갔어요. <laughs> 네. 그랬더니 검사를 하더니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뭐야? <laughs> 네, 갑자기 이제 보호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집사람에게 전화를 했죠. 보호자가 필요하다는데 좀 오시오. <laughs> 그래서 갑자기 이제 진짜 보호자가 예, 생기기 시작을 했죠. 예. 그래서 그것도 그냥 혼자 가면 안 돼요 그랬더니 예, 지금 급하니까 앰뷸런스를 타야 되는데 앰뷸런스 탈 때는 보호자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보호자가 필요하구나. <laughs> 그래서 예, 나의 보호자가 이제 뭐 공식적으로 집사람이 와서 보호자가 뭘 쓰고 뭐 확인하고 <laughs> 이제 예, 이런 과정들을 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예, 순천 병원에 가서 예, 잠시 수술을 하고 그 다음 날 되니까 예, 우리 아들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빠 이제 보호자 말을 좀 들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난감해졌죠. <laughs> 예, 그래서 아, 이럴 수도 있구나. 때라는 게 사람이 살아가면서 항상 예, 제 중심으로 모든 것이 뭐 내가 다 하지 하다가 예, 꼭 필요한 예, 이런 보호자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어때요? 예, 사람이 보호자로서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죠. 예, 그때 처음에는 몰랐고요. 아, 급하게 예, 환자분, 환자분 두 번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그냥 몰랐어요. 예, 그러고 나서 어? 이렇게 어려운 수술을 하는데 잠이 들었네 하면서 깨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잠이 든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잠이 든 게 아니고 이제 거기까지만 <laughs> 얘기를 할게요. 네, 잠이 든 게 아니었대요. 네, 그래서 아, 이때의 보호자는 누구셨어요?
내 안에 계신 아, 그분이 네, 나의 보호자로 계셨기에 그래서 이렇게 크게 심하지 않고 이렇게 심정지가 와서 네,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심방 박동 압력이 떨어져 버렸다. 그러니까 가서 이제 예, 재활 심 테스트를 해보니까 예, 보통 사람, 보통 사람들의 폐활량 이렇게 압력을 밀어내는 예, 그러한 어떤 수치가 절반밖에 안 되는, 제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laughs> 예, 그런데 보편적인 일반 사람들의 절반으로 떨어져 버려서 예, 심장 예, 재활훈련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누군가의 보호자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예, 우리에게도 보호자가 필요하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자는 예, 나의 도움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드니까 들어서 나의 도움을 찾아보니까 내게 오는 도움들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일까 찾아보니까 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러분의 도움은 어디서 올 것 같습니까? 예, 첫 번째 가장 가까운 보호자들에게서부터. 예. 그러면서 그 뒤에 이렇게 써놨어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랬더니 거기에 나의 도움은 어디서 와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온다. 자, 여기에 당신이라고 하는 얘기보다는 천지를 지으셨다고 하시잖아요. 그럼 바로 우리 옆에 붙여주신 누가, 누가 지어놨어요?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하면서 당신의 일을, 보호자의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선에서 위탁하셨기 때문에 천지를 지으셔서 여러분의 환경과 문화와 함께하는 작은 공동체들 안에 당신을 대신해서 가장 먼저 눈에 보이고 실질적으로 있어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이 이런 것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이 세워진 각각의 자리에서 지금 당신이 천지를 만드셔서 너와 나를 지으셔서 여러분이 세워진 그 자리가 누군가의 보호자라는 사실, 당신에게 위탁한 전능자가 우리에게 위탁한 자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 지금까지는 저는 제가 예, 보호자로 뭐 내가 다 해줄게.
<laughs> 예. 그러나 인간의 할 수 있는 한계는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당신의 도우심이 없이는 한순간에 모든 것이 스탑되어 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예, 지난 두 주간 참 많은 생각을 예, 하면서 아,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예, 다시 한번 예, 제 생애에 있어서 여러 번 인생의 뒤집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좀 더 심각하게 아, 남은 삶에 대하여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당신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함께 하신 작은 공동체든 큰 공동체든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예, 내가 할 수 있는 한계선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내가 보호자가 되어주는 것. 예, 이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환경과 문화를 만나고 보니까 당신께서 하시는 일들을 대신해서 우리를 눈에 보이는 그 자리에 각각 세워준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네. 어떻게 함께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네, 거기 첫 번째 답이 여호와께서 너를 어떻게 해주셔요? 실족하게 아니하고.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어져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그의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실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당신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보호자의 의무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렇게 했다. 여러분을 넘어지지 않도록. 네. 너를 지키신 이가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았다. 내게 주어진 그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 간과하거나, 예. 예. 우리가 게으르거나 하지 않았다. 너는 어떠니? 너는 어떻게 하겠니? 물어보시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내가 좀 이익이 될 때, 내가 기분이 좋을 때, 내가 하고 싶을 때만 너에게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당신이 하셨다면, 당신이 하신다면 이렇게 하고 계신다. 졸지도 않았다. 주무시지도 않았다. 무슨 의미일까요? 항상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셨다. 네. 언제 어디서나 항상 너와 함께하여. 두 번째, 어떻게 도우셨을까요? 네. 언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도우셨을까? 당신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은 어떻게 하셨어요? 거기에 보면 그렇게 써졌어요. 네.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셔서. 자, 오른쪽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내가 너가 나를 필요로 할 때, 예. 너가 나를 필요로 하는 그곳에서 어떻게 해요? 네. 너에게 지금 꼭 필요하고 꼭 있어야 될 것으로. 예. 해와 그늘이라고 하는 두 단어를 통하여 내가 필요한 것에, 내가 꼭 필요한 것으로. 예, 본문을 보면서 또 놀라운, 예, 이 본문이 참 많이 바뀌었어요. 사실은요. 원래는 맥추감사절 본문으로 정해놨었거든요. <laughs> 예, 그랬다가 갔다 와서 보니까 이거 확 바뀌어버렸어요. 완벽하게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지금 제가 필요한 곳에 필요한 거예요. 말씀으로. 네, 뒤집어요. 네. 그래서 다른 곳을 막 이거 맥추감사절 때 하려고 정해놓은 건데 <laughs> 그러면서 다른 본문을 정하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필요한 곳에 내가 필요한 곳으로 이 말씀을 그냥 두셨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 보면서 다른 본문이 들어오지를 않아 버렸어요. 네, 그래서 아, 지금 제게 제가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이것이. 그래서 마음에 담았습니다. 말씀을.
자, 아내가 남편이 아들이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아들이 그렇게 했어요. 아빠, 이제 보호자 말씀 좀 들으세요. <laughs> 기가 확 죽어가지고. <laughs> 네. 그래도 그 녀석들이 있다는 것이 어때요? 굉장히 위로가 되고 힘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혼자 못 갑니다. 그럴 때 아내가 있다는 거. 그리고 보호자가 있다는 거. 네. 네. 그러면서 어때요? 다시 한번 네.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네. 우리는 언제 어디서 항상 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내게 필요한 곳에서 내게 필요한 것으로 다 채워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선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함께 동행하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또한 당신이 살아계시고 함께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신 사실, 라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은 그 한계성을 넘어갈 때 당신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내가 필요한 곳에서 필요한 것을. 네. 처음에는 그 의사에게 얘기 듣기 전까지는 아, 수술하다 잠이 들었네. <laughs> 아무 생각이 없었고요. 네, 그냥 어, 자다가 깨어난 것처럼 어이씨, 이, 이 수술하는데 자, 그 전체적인 마취를 안 했기 때문에 의사하고 계속 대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떠세요? 뭐 통증이 좀 있으세요? 아니 괜찮은데요? 그래요? 괜찮죠? 지금 이제 들어갑니다. <laughs> 뭐 이렇게 계속 대화를 하다가 네, 잠이 든 것이니까. 네. 나중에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이때부터 많은 생각이 <laughs> 네, 뭐야, 뭐야, 뭐지? 네. 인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아, 잘 살아왔다고 했는데 지금 뭐지? 뭔가 지금 다른 일을 해야 되는가? <laughs> 네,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면서 함께 하시는 모든 이들에게 정말 다시 한번 네, 우리가 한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로서 네, 저는 이 서 있어서 서 있는 지도자로서 여러분들의 보호자로서 제가 해야 될 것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그 필요한 곳에 필요한 것, 영적인 언어로서 함께 나누는 일에 일단 좀 더 관심을 갖고 관찰하면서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가족들에 대해서도 다시 바라보거나 대하는 방법들이 항상 어때요? 음, 뒤쪽에 가면 제가 알려드리겠죠. 항상 그분은 네, 내 오른쪽에 계시고 내 그늘이 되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예요? 우리가 필요한 곳에 필요한 곳으로 항상 준비해서 스탠바이, 돕는 배필로서 기다리고 있게 되어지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지키시죠? 그분은 우리는 육체적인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지만 그분은 우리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 그분은 우리의 영혼을 지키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교독문에 보면 네, 시편 이십삼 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래서 두 주간 쉬게 하시면서 거기서 뭘 했어요? <laughs> 아씨, 이런 언어가 <laughs> 이런 거구만. <laughs> 예. 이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아, 너무 잘났다고 많이 떠들었구나. 예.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좀 더 예, 나를 내려놓고 우리를 내려놓고 예, 당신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예, 당신의 도우심을 바라는 우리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 영혼을 지키심으로 인하여 내 인생이 실족하지 않고 모든 환난을, 여기 아주 재밌는 단어를 쓰셨어요. 환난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모두에게. 근데 뭐, 뭐 하게 하세요? 면하게 하시는. 근데 이 언어는 모두가 겪어야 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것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거잖아요. 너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나머지는 겪어 그걸 면하게 하시는 누가요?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영혼에 관한 일만큼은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기에 다시 한번 아, 이런 것이 아닐까. 그래서 왜 지켜주셔요? 왜 보호하세요? 네, 내 영혼을 실족하지 않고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다.
잘 세분해 보면 우리는 어떨 수밖에 없는 존재다? 실족할 수밖에 없는 존재고, 우리는 우리의 죄가 우리를 항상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는 인생들로서는 그 죄를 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 나에게 아무리 보호자가 있고 아들이, 남편이, 아내가 보호자일지라도 이 일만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 당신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언제까지 지켜주실 건데요? 언제까지 지켜주시면 좋겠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우리가 원하는 답을 다 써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쳤지만 이렇게 당신을 새롭게 만나고 새롭게 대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제 인생의 이제 삼막, 네, 새로 시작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될까. 그분처럼 온전할 수는 없지만 함께하는 작은 공동체들에서부터 보호자로서 항상 그들과 함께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필요한 곳에 필요한 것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인생들, 준비하고 있는 보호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어때요? 우리 스스로도 함께하는 보호자들의 보호를 받으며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한계성이 닥칠 때에는 어때요? 내 안에 계신 전능자를 바라보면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필요합니다. 내 영혼을. 그래서 이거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 주님께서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버지여. 그 다음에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쯤 될 거예요. 과거에 제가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가상 칠언하실 때 마지막 단계에 있었던 말씀이거든요. 영원은 누구만이 책임지실 수 있다? 아버지만이, 여호와만이 책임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의 주님께서 알려주신 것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각각 세워진 자리에 여러분들이 보호자로서의 준비를 하시고 우리 함께하는 작은 공동체에서 필요한 곳에 필요한 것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도움의 근원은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전능자께서 각각 우리 주변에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환경과. 그래서 앞에도 천지를 모든 것을 창조하신 여호와의 창조를 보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우리 보고 하라고 하는 것이지. 위탁, 여제, 보호자의 역할들. 예. 그리고 어때요? 그분은 당신이 함께하고자 하는 성도들을 지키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당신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삶은 언제나 안전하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지키심과 보호하심, 우리 스스로 노력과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선 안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영한 것들은 전능자에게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항상 안전하고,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제게, 아내가 남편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 아들이 보호자가 된다는 것, 상호간의 보완이잖아요. 네, 서로 서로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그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우리의 보호자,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의 보호자시고, 또한 나도 여러분들의 보호자시고, 또한 그 안에 전능자이신 우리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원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보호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항상 함께 하심에 대해서만 바라고 의지하고 인도하여, 인도하시는 우리를 하였습니다. 이제 당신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신 당신을 바라보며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과 즐거움으로 당신의 이끄심과 인도하심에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당신의 보호하심에 항상 당신의 품 안에서 평강과 사랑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